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매주 수요일에는 K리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국내 축구 관련된 이야기들 여러 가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오늘 영상 썸네일 보시고 제목 보시다시피 챔피언십 리거에 대한 이야기지만 원래는 저 플레이리스트 같은 걸 좀 만들어서 좀 보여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감을 잡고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축구도 좋아하지만 정말 음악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 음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면 이제 축구장 갈 때 플레이리스트 이런 거 많은 팀들도 만들고 많은 분들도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또 기회가 된다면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사조에 길었습니다. EFL 챔피언십 시즌이 종료됐는데 또 챔피언십에 우리 선수 중 3명의 선수가 나가 있죠. 과연 이 선수들 어떤 시즌 보냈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챔피언십 리거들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좀 현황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챔피언십 리거가 꽤 늘어났습니다. 총 3명의 선수가 이제 그라운드를 누비고 있고 누비던 상태에서 이제 시즌이 종료가 됐는데요. 모두 또 비교적 어린 선수들입니다. 가장 연령대가 높다고 볼 수 있는 엄지성 선수가 2002년생 24살일 정도로 참 대표팀의 미래가 이곳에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데요. 물론 아직 만족스러운 건 아닙니다. 3명의 선수 모두 2선 측면 혹은 중앙에 설 수 있는 선수들인데 아직 이 갖고 있는 기본 능력치가 좋은데 그걸 만개시키지는 못했다는 생각이 있고 챔피언십이라는 리그에서 또 잠재력이 만개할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모습이 조금 더 기대가 되는 선수들인데 대표팀도 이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세 선수 모두 2024-2025 시즌 사이에 대표팀에 소집이 됐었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모습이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어떤 시즌들을 보냈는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토크시티의 배준호 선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출 순서대로 살펴볼 건데요. 배준호 선수는 2003년생의 2선 윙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를 모두 볼 수 있는 선수인데 피지컬도 꽤 이 포지션 치고는 괜찮은 편이고요. 2024-2025 또 스토크시티는 12승 15무 19패를 거두면서 리그 18위에 위치를 했습니다. 챔피언십은 24개 팀이 있기 때문에 강등권과는 다소 좀 거리가 있었는데요. FA컵에서 4라운드, 카라바오컵에서 4라운드로 가면서 사실 2부에 있다는 것 치고는 꽤 괜찮은 성적을 거두기도 했습니다. 무난한 시즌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토크시티는. 이런 상황에 배준호 선수는 클럽에서 49경기 동안 3골과 5개의 도움, 대표팀에서는 5경기 동안 1골과 2개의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이걸 총합하면 이제 올해 자체의 클럽 대표팀 합쳐서 50경기 이상을 뛰었고요. 또 공격 포인트도 4골과 7개의 도움이니까 또 두 자릿수를 넘겼고요. 물론 이 대표팀 성적을 개인 성적에 잘 포함하지는 않습니다만 시즌 중반에 사실 배준호 선수는 공격 포인트 부재로 인해서 마음고생을 꽤나 많이 했습니다. 2024년 11월부터 2024년 2월 중반까지 배준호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굉장히 오랜 기간 기록하지 못하면서 본인도 좀 쉽지 않은 시간을 겪었고 팀도 좀 쉽지 않은 시간을 겪었었는데 물론 이제 마지막에는 또 득점도 기록하고 도움도 기록하면서 회복을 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아직은 득점 측면에서 발전해야 될 부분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됐습니다. 배준호 선수가 애초에 지금 프로에서 가장 많은 경기를 뛴 게 스토크시티가 됐는데 배준호의 프로 경력이나 이런 걸 생각하면 아직 너무나 초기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적이 조금 더 발전될 거고 슈팅적인 부분에서의 발전만 이루어진다면 조금 더 좋은 성적을 기록할 수 있을 거고 공격 포인트도 그에 따라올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배준호 선수고요. 이번 시즌은 이 정도로만 다뤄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역시 스완지시티의 등번호 10번 엄지성 선수입니다. 올해 여름 이적 시장에 스완지시티로 향했던 2002년생의 공격수 엄지성은 40경기에 이제 나서게 됐었는데요. 스완지시티는 올해 17승 10무 19패 11위의 성적을 거뒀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이 양민혁 선수의 QPR보다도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거의 10위 안에 들어갈 수도 있었던 그런 스완지시티인데요. FA컵에서 3라운드, 카라바오컵에서는 2라운드, 이 세 팀 중에 가장 컵대회에서는 좀 덜 올라갔지만 그럼에도 리그 성적은 가장 좋았습니다. 개인 성적을 보면 약간은 아쉽다고도 할 수 있을 만한 성적이었는데 대표팀 제외하고 클럽에서 40경기 동안 3골과 3개 도움을 기록했고 대표팀에서는 2경기를 뛰었습니다. 사실 보면 첫 유럽 진출이고 적응에는 어느 정도 좀 애를 먹었던 시즌이기도 합니다. 엄지성도 물론 이 K리그에 있을 때 공격 포인트를 막 아주 많이 기록했다거나 이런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지만 사실 3골과 3개 도움은 엄지성이 당초 갔을 때 이제 이렇게 해낼 거다라는 기대를 하는 과정에 3골 3개의 도움까지 좀 적게 나올 거라는 생각은 잘 안 했었는데 그래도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근데 여기에는 이제 배경이 되는 게 부상이 있었다는 점이나 시즌 초반에 적응을 해야 됐다는 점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겠습니다. 그래도 시즌 말에는 점차 폼이 좀 올라왔고 엄지성의 득점 혹은 공격 포인트 기록 소식을 심심치 않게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자신감을 갖고 시즌을 마무리한 만큼 앞으로가 조금 더 기대된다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엄지성이 부상 없이 온전히 또 휴식을 취한 이후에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게 된다면 충분히 더 좋은 시즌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 이제 유럽에서 처음 시즌을 보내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엄지성 선수의 활약도 기대할 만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선수는 퀸즈파크 레인저스로 임대를 떠났던 양민혁 선수입니다. 2006년생의 양민혁 선수 20살의 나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 QPR의 성적이나 이런 거 보면 리그 성적, 컵 성적 이런 거에 양민혁 선수가 합류했던 후반기에는 사실 큰 반전을 이뤄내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좀 무난무난하게 시즌이 흘러가던 상황인데 리그 15위, 컵대회는 둘 다 3라운드 이렇게 가면서 양민혁 선수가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타이밍은 아니었는데요.
반 시즌 정도를 치르면서 이제 퀸즈파크 레인저스에서는 14경기 동안 2골과 1개 도움 기록했고 대표팀에서는 1경기를 출전했었습니다. 사실 1년을 통으로 뛰고 바로 유럽으로 향했던 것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측면에서 양민혁 선수가 온전히 반 시즌을 다 치러내는 것에도 약간의 좀 불안함이 있을 수 있었는데 그래도 큰 부상 없이 또 시즌을 마무리했다는 건 충분히 또 괄목할 만한 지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고요. 퀸즈파크 레인저스로 임대를 하면서 이 토트넘에서 본격적인 출전 시간을 가져가기 전에 이 영국에서의 출전 경험을 쌓았다는 건 충분히 이 양민혁 선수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조바심을 느끼지 않고 토트넘 그리고 영국에 적응하는 데에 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또 만들게 되는 것 같은데, 이번 하프 시즌은 좀 맛보기로 생각을 하고 앞으로의 활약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또 그런 시즌을 만들어냈다는 거에 좀 더 방점을 두고 양민혁 선수의 올해 챔피언십에서의 활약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또 반짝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내년에 토트넘에서 뛸지 아니면 또 차기 시즌을 다른 팀에서 임대를 한 번 더 뛰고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의 양민혁 선수의 성장이나 기록은 충분히 또 기대를 할 만한, 그리고 부담을 주지 않아도 될 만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거란 생각하는데요. 양민혁 선수의 이번 시즌도 이 정도로 좀 간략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즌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 좀 더 솔직히 말해보자면 세 팀 모두 조금 더 좋은 성적이 나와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세 구단 모두 10위권에 머물렀던 시즌이기 때문에 뭐 임대를 갔던 양민혁 선수를 제외하고더라도 뭐 배준호 선수의 스토크 그리고 엄지성 선수의 스완지가 모두 조금 더 좋은 성적이 나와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요. 사실 이번 시즌 끝나고 다른 곳으로의 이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양민혁 선수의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선 토트넘으로 임대 복귀를 하게 되고요. 배준호 같은 경우에도 지난 시즌 또 시작하기 전에 페예노르트나 이런 팀들로의 이적설이 있었던 만큼 다른 곳으로의 이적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뭐 그러한 빈자리가 생겨도 새롭게 올라올 선수들이 있죠. 백승호 그리고 이명재의 버밍엄 시티가 3부 리그 EFL 리그 1을 승점 111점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만들어내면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한 시즌 만에 백승호 선수는 2부로 돌아오게 됐고요. 이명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버밍엄 시티에 잔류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 보이긴 합니다만 뭐 그래도 경험을 했다는 것에 어느 정도는 의의를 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 사실 개인적인 바람을 이야기하자면 이 버밍엄 시티와 함께 2부로 올라온 팀이 바로 렉섬 AFC입니다. 아실 분들은 아실 만한 그 다큐멘터리죠. Welcome to 렉섬이라는 다큐멘터리, 마크 레이놀즈와 로원 맥케레니가 인수를 해서 이제 다큐멘터리로 나오고 하고 있는 이 렉섬 AFC가 2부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팀에 또 우리나라 선수가 한 명 정도 있다면 어떨까 하는 좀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요. 뭐 다음 시즌도 챔피언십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의 활약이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또 챔피언십 리거의 시즌이 어땠는지, 그리고 향후 시즌 어떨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뭐라고 할까요? 이 쿠팡플레이가 중계권을 갖고 있기는 한데 이게 정기 중계권이라기보다는 또 챔피언십 EFL에서 결국은 선택해서 보내주는 걸 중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선수들의 활약을 매번 보기에는 좀 어려운 측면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들의 활약을 조금이나마 볼 수 있다는 거에 어느 정도는 만족을 하고요. 앞으로 이 선수들 내년 시즌에 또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 또 좋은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